어, 토신이 나오네요. 구스토, 토신, 코릴, 쿠쿠레야, 카이세도, 엔조, 마두에케, 파머. 여기 뭐 예상한 대로 나왔네요. 브누와 바드야실이요? 바드야실 볼까? 브누와 바드야실. 어, 그러게 벤치에도 없네? 그러게 벤치에도 없네 바드야실.
한평생이 지난 후.
오늘 첼시와 브렌트포드, 첼시 홈입니다. 첼시가 이기나요? 너가 사람이니? 너가 사람이니? 그게 무슨 뜻이죠, 형님? 첼시가 이긴다는 뜻인가요? 투터치로 가야지, 투터치로. 그러면 산초가 는단 얘긴데 원투 주고받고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산초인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갑니다. 첼시가 이기나요? 큰 거 온대요. 아, 됐어. 원래 세 번은 하거든요. 오케이. 투터치, 그러니까 오늘 산초가 득점을 하면서 큰 게 온답니다. 아, 경기치 어쩐지 이게 안 나오더라고. 지금 아직까지 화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왜 이렇게 불안해, 씨. <laughs> 지연되지 않았네요. 시작합니다. 첼시 대 브렌트포드, 브렌트포드 대 첼시입니다. 자, 구스토 올렸습니다. 헤더! 아우! 아우. 산체스. 그래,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잘 걷어냈네, 산체스. 아니, 뭐 여유를 부려야 될 땐 마레스카 전술상 빌드업을 해줘야 될 땐 빌드업을 해야 될지만 걷어내야 될 땐 시원하게 걷어내면 되죠. 이제 우승 경쟁 가능할 것 같으니까 마음 급해지는 칠팬이면 개추래. 개추. <laughs> 길게 넣어줍니다. 오, 잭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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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우. 아이고. 어, 너무 잘 봤죠? 와, 산초야. 와, 너무 잘 봤는데. 와, 저 들어가는 템포 보는 건 진짜 기가 막히다. 아, 근데 우리 공격 너무 좋은데 지금. 아, 빨리 한 골 넣었으면 좋겠는데. 때리나요? 때립니다. 어, 네. 때립니다. 아, 아이고, 그게 막히냐? 뭐 어떻게 올린 거야? 오프사이드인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엔조야, 그리워? <laughs> 저게 안 보이나? 아니, 옆에 바로 있었잖아. 저기다 주면 뺏길 확률이 높다. 아니, 왜 그래? 정말. 됐다. 아, 왜 이렇게 잘 막냐 얘? 어씨. 아, 잘했어요. 이건 우리 공격 잘했지. 이 정도면. 잘 잘라 먹었고요 또. 오우씨. 아, 수비 좋았다. 너무. 코릴인가요 방금 넘어지면서 수비한 거? 아, 코릴 너무 나이스했다. 와씨. 어, 이거 이거 조심. 와, nice. Nice cut. 아, 오프사이드인데. 야, 산체스 잘했다잉. 그래도 이건 잘한 거야. 그래, 잘 나왔어. 어, 나이스. 카이세도 나이스. 카이세도 들어갑니다. 카이세도 슬쩍 주고요. 어떻게 됐어? 아이, 마두에케 밀고 들어갑니다. 마두에케 때립니다. 아, 아, 근데 뒤지게 잘 막네. 아, 잘하고 있는데 우리 진짜. 우리 이 경기 정말 잘하고 있거든요, 생각보다. 와, 자, 올렸습니다. 헤더! 그렇지! 그렇지!
어, 나 미끄러워요. 어, 나 미끄러워요. 아니, 근데 오늘 유독 잘해요. 지금 오늘 쿠쿠레야 미쳤어, 폼. 자, 구스토 내주고요. 마두에케. 마두에케 너 때릴라 그러지. 마두에케. 아이, 거기선 안 들어가지 임마. 아이. 자, 마두에케. 아, 조금만 빨리 판단하자. 엔, 엔조 들어갈 때 줬으면 좋았잖아. 왜 그래 정말. 산초처럼 조금 빨리 주자. 템포 다 잡아먹네 정말. 미치겠네. 역습입니다. 마두에케. 그렇지. 얼마나 좋아. 그래, 마두에케 잘했어. 자, 엔조, 엔조. 아, 그게 그래, 이거 얼마나 속도가 살고 좋아 인마. 자, 산초 밀고 들어갑니다. 산초 내주고요. 때리면, 우와, 이 말도 안 돼. 와, 잭슨아, 거짓말이라고 해줘. 자, 와우, 야, 코릴 수비력 많이 좋아졌다 진짜. 저, 정말 많이 좋아졌잖아. 어느새 이렇게 좋아졌어? 하긴 요즘 마레스카한테 많이 배운다 그러더니 이제 내줘야죠. 그러, 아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든 됐어. 자, 마두에케. 아니, 거기서 왜 때려? 아이, 아, 자꾸 왜 그런 선택을 해? 아, 나 저놈 답답하네 저거. 아니, 야, 거기서 지금 애들이 몇 명인데 때리는 선택을 해. 파머 밀어주고요. 제발 너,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어, 넣어야 돼. 아유, 제꼈을 때 때리지 그냥. 아, 하나는 또 너무 안 때려서 문제고 하나는 너무 때려서 문제고. <laughs> 돌아가시긴. 이래서 황금 밸런스인가. <laughs> 아, 근데 때리기엔 각이 너무 없었네요. 어. 오케이, 마두에케. <laughs> 만드는 거 몰라? <laughs> 만들, 만들라고 좀 제발. 거기서 때린다고 들어가겠니? 아, 짜증나. 와, 우와, 아, 아이고, 아, 오프사이드. 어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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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체스 나이스. 이 분위기를 좀 그 이용해야 되는데 이게 골키퍼 하나가 잘 막아주면 분위기 이용할 수 있거든요. 이게 골키퍼가 한번 이렇게 리, 그러니까 파이팅 넣어주면은 이게 경기 잡아올 때가 있거든. 우리 애들도 좀 지친 것 같고, 그리고 부포 애들도 지쳤는데 우리 애들도 좀 지친 느낌? 둘 다 아주 전반전에 진짜 치열하게 맞붙더니 요럴 때 펠릭스나 무드릭 있으면 얼마나 좋아. 자, 때립니다. 아, 와, 개깝. 와, 너무 잘 때렸는데 안 들어갔나요? 어떻게 됐죠? 안 들어갔나요? 와, 개다행 진짜. 와, 나이스 컷. 와, 카이세도 나이스. 자, 잭슨 가자. 잭슨! 자!
이겼다. 와, 씨. 와, 카이세도, 카이세도 절 한번 받으세요. 카이세도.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아이고, 카이세, 카이세도 형님 절 한번 받으십시오. 아, 잭슨 형님 절 한번 받으십시오. 와, 엔조, 아, 엔조 형님. 아, 엔, 엔조 형님 절 한번 받으십시오. 어, 이거 반칙. 와, 오늘 코릴, 야, 코릴 진짜 너, 내가 너 수비 칭찬할 줄은 몰랐는데 너 진짜 오늘 잘한다. 아, 잭슨 골 너무 맛있다. 잘했어요, 오늘 잭슨이. 우리 잭잭이. 와, 산체스, 이야, 씨. 야, 오늘 물 올랐다, 산체스. 미쳤다. 지금 산체스 미쳤다. 다 막는다, 산체스 지금. 예, 체력 빠져서 위험했는데 좀 살아나네요. 반면에 브렌트포드는 이게 이 점 차가 되니까 완전히 지금 뭐 약간 흐지부지 됐어요. 확 밀어붙이던 그게 흐지부지 됐습니다. 아, 근데 오늘 마두에케 빼고는 다 좋았다. 아, 마두에케도 나쁜 건 아닌데, 아니, 나빠. <laughs> 에이, 이건 먹히겠네. 자, 이제는 긴장해야죠. 일 분 나, 그러니까 아직 추가 시간입니다. 토신이 너무 지쳤어요, 지금. 칠 분? 이렇게나 많이 줘요? 아, 이러면 진짜 모르겠는데? 오케이! <laughs> 시간 더 줘야 되는데. 어, 쿠쿠 퇴장이라고요? 오, 옐로 카드, 오, 레드 카드 나왔어. 뭐야? 뭐죠? 왜 레드 카드죠? 아니, 나 좋아하고 있는데 왜 레드야? 이겼다고 좋아하고 있는데? 막판에 신경전 쌈박질을 했어. 아, 그런 거, 아, 좀만 참지. 아. 아무튼 첼시가 브렌트포드를 이 년 만에 이겼네요. 어우, 씨. 아, 근데 오늘 쿠쿠레아하고 카이세도는 진짜 어마무시했다. 진짜 어마무시했어. 와, 너무 잘한다. 얘네, 얘네 너무 잘한다. 야, 이 수비력이 이렇게 좋나? 그러니까 코릴까지 이제 수비력으로 도와주니까 기가 막히네요. 음. 카이세도 아까 전에 그 잭슨 골 넣을 때 끊고 엔조 주고 엔조가 잭슨 준 것도.
지난번 네투가 받은 절차 이번엔 쿠쿠가 컨퍼런스 나오겠네요.
마켈렐레 램파드 드록바 골이라고요? 어, 근데 정말 잘 넣었어요, 잭슨. 정말 잘 넣었습니다. 뭐 잭슨이 오늘 보여준 것도 없는데 저득점밖에 없다라고 해도 저득점 때문에 이긴 거예요.
근데.
아, 그리고 우리 산체스 형님. 아, 이게 산체스는 약간 그런 것 같아. 그, 어, 엽기 떡볶이 같은 남자입니다. 몸에 안 좋은 건 아는데, 그리고 영양가 없는 건 아는데 뭔가 좋아. <laughs> 이럴 때 정말 좋아. 정말 잘 막아줬잖아요. 이 오늘 거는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정말 잘 막아줬어. 그거 아니었으면 오늘 졌지. 와, 근데 와, 정말 큰 산, 브렌트포드 큰 산 넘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점 차죠. <laughs> 한 경기 덜 치렀지만 리버풀이 어쨌든 이 점 차라는 거. 근데 마두에케는 다음 경기도 안 되는 게 에버튼도 이렇게 내려앉는 수비하는 팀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마두에케가 off the ball 움직임 가져가는 선수를 이렇게 안 봐주면 네투가 나와야겠네요. 산체스, 그러니까 산, 아, <laughs> 왜 자꾸 산체스래? 산초가 오른쪽을 가고 네투가 왼쪽을 나오는 한이 있더라도.
대략 반년 전쯤 첼시가 건강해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첼시의 건강화는 멈추지 않는 느낌이네요. 이번 시즌에 들어와서 첼시 경기를 보며 팬들이 느낀 크고 작은 문제점들이 매경기를 거듭할수록 개선됨. 특히 라인.
지난 시즌이었다면 이 위는 확정이었겠다. 이 정도 경기력이었으면. 이 위 내지는, 아니 그러니까 삼 위는 확정이었겠다. 아스날 맨시티 치고 무조건 삼 위는 확정이었겠다. 아, 근데 진짜 마레스카가 선수 성장도 많이 시킨다. 산초도 돌문 때 폼 조금씩 나오는 것 같고, 오늘 뭐 이렇다 할 건 뭐 공포는 없었지만 오늘 정말 잘했어요. 아니 그때보다 잘했습니다. 오늘 빌라전보다 쿠쿠가 더 잘했어요. 이, 이 경기는 쿠쿠하고 카이세도 없었으면 진짜 어려웠을걸요? 제가 봤을 때 오늘 토시는 여러분들도 아시죠? 토시는요 오늘 이게 미스예요. 마레스카한테는 이게 미스입니다. 왜냐면 여기 바디아실이었거든. 제가 봤을 때 이 토신이 아니라 바디아실이 휘었거든요. 그래서 바디아실이 여기 나오는 건데 훈련 중에 그러니까 훈련 중에 뭐랄까 근육에 문제가 생겨갖고 빠졌대요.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전 경기에 나왔던 토신이 나온 거예요. 아스타나까지 갔다 왔던 제가. 그래서 얘는 좀 지쳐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좀 확실히 힘들어 보이잖아요. 한 육십 분 넘어갈 때부터는 막 애가 힘들어 보이잖아요. 예, 그리고 기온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아시아거든요. 이게 카자흐스탄이 사실상 아시아거든요. 중앙아시아이기 때문에 꽤 많은, 그러니까 꽤 긴 장거리를 갔다가 돌아오자마자 경기를 치른 거라 오늘 좀 뛰게 아챔퐁 뛰자 그랬는데 아챔퐁마저도 갔다 왔었죠.
오늘 신은 상황이었다. 큰 거 막아주고 특히 이세기는 튀어나오는 타이밍이 쌈맛돌이임. 그리고 우리 세트피스 수비랑 라인 컨트롤이 좋아져서 확실히 수비적으로 단단해지고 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센터백이랑 골키퍼는 사야됨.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산체스 공, 공중볼 안 좋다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보면 알겠지만 브렌트포드 상대로 이 정도 하면은 잘하는 거예요, 정말로. 뭐 브라이튼전이나 이럴 때 공중볼 실수도 있겠지. 어떻게 살면서 공중볼 실수가 한 번도 없겠어. 근데 얘 이 정도면 좋은 거예요, 진짜. 저는 그러니까 공중볼이 나쁘다라는 거에는 정말 동의를 못 하겠어요. 오늘 정말 봐봐요. 브렌트포드 키가 우리 애들 머리 하나 더 큰데도 다 막잖아요. 그 낙후 지점도 잘 파악하고 펀칭도 아니고 주로 잡 주로 잡거든요. 펀칭도 아니고. 네, 그래서 공중볼은 전 늘 좀 칭찬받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미워할 수 있죠. 오늘도 불안한 패스 있었지 않습니까? 아, 근데 오늘 선방은 진짜 오늘 산체스는 정말 잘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구스토 오늘 수비적으로 정말 좋았습니다. 오른쪽에선 딱히 뚫리는 것도 없었어요. 오히려 주로 공략한 게 코릴 쪽인데 코릴 쪽도 잘 막아서 브렌트포드가 딱히 우리가 체력으로 떨어지기 전까지는 어, 뭐 없었습니다. 예. 아, 오늘 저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 사실 이 경기 크게 이길 수 있었는데 브렌트포드 그 플래건이죠. 플래건. 플래컨. 그 선수 진짜 잘 막네.
오늘 경기 초반부터 계속 전술적으로 의문이었던 게 저전부 때 소년단을 상대로 크로스 딸깍만 미친듯이 올리고 마코를도 올라가서 크로스 계속 넣어주길래 마레스카가 오늘 미쳤나 싶었는데 결국 크로스로 넣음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아, 근데 그 코릴 크로스가 잘하면 무기가 되겠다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맞아. 그 얘기도 해야 되는 게 코릴이 야 은근히 그 너무 중앙도 아니고 페널티 박스의 왼쪽, 아니 오른쪽이죠. 요렇게 집어넣어주는 거 있거든요. 어우 그거 정말 좋던데요. 그거 만약에 잭슨이나 네토한테 걸리면 어, 득점 되겠더라고요 그거. 그리고 파머 오늘 그러니까 꼭 득점이 없다고 해서 파머가 못하는 건 아닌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공격 전개나 이런 거에 있어서 파머가 견제가 많이 들어오는데도 잘해주지 않았나요? 그리고 지난 경기에도 득점이 많았고, 그러니까 어쨌든 포인트를 쌓고 있고, 그러니까 포인트를 못 쌓는 날에는 일정 부분에 자기의 역할이 있잖아요. 음. 아 근데 파머는 오늘 위치랄 게 없던데요? 그러니까 좌우 가릴 거 없이 뛰는 거 보니까 위치랄 게 없더라고요, 파머는 오늘. 저도 쿠쿠, 카이세도, 산체스 이 세 명 받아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좋았어요. 의외인 건 코릴 많이 수비력이 올라와 있다 지금. 어 의외인 걸 시즌 초만 해도 정말 못하는 것 같았는데 수비는, 그러니까 빌드업은 그렇다 치고 수비는 정말 못하는 것 같더니 이젠 정말 많이 올라와 있고, 그러니까 정말 많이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아 잭슨도 어휴 당연하죠. 왜냐면 오늘 골을 잭슨이 넣지 않았다면 그 훌륭한 골을 그럼 오늘 못 이겼습니다. 어 근데 카이세도는 몰라. 난 다른 사람들이 야 그 정도 아니야 무슨 카이세도 이 새끼야, 네가 첼시 팬이니까 좋아하는 거지. 근데 이 정도면 유럽 내에서도 겨, 적수가 없지 않나요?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적수가. 그러니까 물론 니, 그러니까 유럽 내에서 탑이라고는 안 할게요. 뭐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갑론을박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저는 다섯 손가락 안에 무조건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카이세도 제외하고 그 나머지는 알아서 넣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로드리가 지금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번 시즌 시즌 아웃 내지는 한 이, 삼월에 복귀한다면서요. 그러면 이 없는 상황에서는 지금 로드리가 경기 없는 거 아닙니까? 유럽 내에. 그럼 전 세 손가락 안에 무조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니 오늘 날뛰는 거 보세요. 와 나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하지 경기. 그러니까 약간 카이세도를 보면 경이로울 정도예요. 어떻게 이렇게 하지 이런 느낌? 그 왼발로 치고 오른발로 잡고 쭉 주는 거 있잖아요. 끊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공을 keeping을 해요. 왼발로. 오른, 오른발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오른발로 keeping하고 왼발로 해갖고 쭉 주는 거. 이러면 우리가 바로 공격 전개까지 되잖아요. 정말 예술이에요. 감탄하면서 봅니다. 사실 그냥 끊고 내보내는 거, 태클 넣어주는 거, 그래서 상대 공격을 저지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한데 이거를 바로 공격으로 연결해주는 게, 아니 이게, 이게 단순히 수비력이 좋은 수비형 미드필더 내지는 빌드업이 좋습니다 외에 무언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격 전개에 무언가를 해줄 때도 있고 후방 빌드업이 좀 막힌다 싶으면 자기가 풀어주는 것도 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조르지뉴 캉테에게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부분 부분 다 나와줘 버리니까 보면서 잘 샀다는 생각밖에 잘 안 들어요. 잘 샀다는 생각밖에.
그리고 그 옆에 짝으로 가끔 쿠쿠가 나오잖아요. 라비아도 라비아지만 쿠쿠가 나오면 중원에서 이 수비력을 뚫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같이 역습 찬스에서 토신도 지치고 코릴도 지치고 다 지쳐가고 뒷공간이 열리는 거 아니냐면 얘네를 뚫고 들어가는 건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와, 약간 보면서 뿌듯할 정도예요. 어떻게 보면은 오늘도 파머는 안 됐죠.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파머가 오늘 득점을 하지도 않았고 어시를 하지도 않았지만 이겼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오늘 카이세도가 안 나왔다면 못 이겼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머가 더 중요한가요? 아, 둘 다 중요합니다. 이건 기본적인 거고요. 파머가 더 영향력이 크나요? 카이세도가 영향력이 크나요? 그럼 전 카이세도인 것 같은 게 오늘 어쨌든 이겼지 않습니까? 파머가 뭘 못 보여줬지만 물론 여러 가지 역할을 해줬, 해줬어요. 여러 가지 역할을 해줬고 빌드업이나 이런 거 도움을 줬지만 카이세도가 없으면 안 될 것 같기는 해요. 아, 근데 마레스카가 뭐라고 한 적이 있어요. 마두에케 관련돼서. 그럴만해. 너무 템포를 잡아먹어. 그러니까 좋은 선택도 있죠, 당연히. 근데 이, 이런 선택을 한다고 하는 것도 꽤 많아요. 너무 잡아먹어요. 마레스카도 지적을 할, 그리고 네투를 더 기용했거든요. 오늘은 네투가 경고누적으로 못 나온 거지 요 근래는 네투 산초예요 거의. 그리고 솔직히 진짜 솔직히 얘기할게요. 요즘엔 그 기복도, 그러니까 좋은 경기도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울브스 같은 거 안 나와. 그러니까 기복이라는 게 주사위 육, 주사위로 표현을 많이 하니까 육이 뜨고 일이 뜨고 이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잘 떠야 삼, 사고 못 뜨면 진짜 일 나오고 막 이래요. 오늘은 이 정도? 어시도 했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그거 하나 어시는 정말 잘했는데 그거 하나를 보여주기 위해서 너무 많은 공격 포인트를 날려먹었어요. 오늘 너무 많이 실망했어 마두에케한테. 아, 오늘 얼마나 좋은 찬스입니까? 네투 어차피 아스타나 갔다 와갖고 경고노적으로 못 나올 때 이럴 때 딱 보여주면 얼마나 좋아. 그리고 오늘 또 유독 아쉬운 게 여러분들 보셨죠? 엔조가 돌아뛰는 게 너무 맛있었어요. 그 엔조가 요즘 공격력에 대해서 이게 완전 물이 올라와 있거든요 지금. 그 엔조가 마두에케 쪽에서 돌아뛰는 게 진짜 괜찮았는데 한 번을 안 주더라고. 아, 정말 괜찮았거든요. 들어가는 타이밍이나 이런 거. 그리고 와, 근데 진짜 산초 잘 사지 않았습니까? 마지막으로 이 멘트만 하면 산초 진짜 잘 사지 않았어요? 오늘 playmaking 진짜 미쳤습니다 산초. 얘 어시 하나 없는 게 억울할 정도야 지금. 오늘 경기 산초 정말 <laughs> 잘했어요. <laughs> 마지막까지 체력도 안 떨어지면서, 네, 수비 가담도 그렇고. 어. 오늘 막판에 산초가 후방에서 볼 잡아서 지켜준 것만으로도 한 삼, 사 분 벌었으니까 칠 분 중에. 어, 이렇게 잘할 줄 몰랐네 솔직히. 그리고 그 한 템포 빠르게 내주는 것도 그렇고. 아무튼 전 여기서 마무리하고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드려요. 아이, 그래도 이겼어. 아이, 다음에 생각합시다. 이 퇴장은.